응? 늘생님이 6개월 구독으로 이렇게 또 반년 구독을, 또 이렇게 소중한 구독이라니요. 6개월 구독. 불포가 너무 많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구독해주신 만큼 더 재밌게 보실 수 있게 늘 신경 쓰는 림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나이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잘 들리시나요? 채팅도 잘 나오는 것 같고 물맛 체크만 하면 되고, 구독 한 번 더. 한 판에 360도 회전으로 공격 두 번의 피하기. 아, 무빙으로. 아, 늑대님, 이거 한번 무빙의 진면목을 보여드려야겠는데, 이거는. 오케이, 이거 쉽지 않은 기술인데 두 번 이상의 피하기, 이거 제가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아, 이거 전문 아니겠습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아이들 이렇게 좋은 미션을, 아이 또 이렇게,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웅크린 달빛님이 31개월, 아, 또 이렇게 베스킨라빈스 또 구독이신데도 이렇게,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이렇게 소중한 31개월 구독 웅크린님 정말 감사드리고, 또 방금 전에 또 6개월 구독해주셔도 늘새님 두 분께도 말씀드리지만 항상 오실 때 재밌게 재밌게 보실 수 있게 항상 제가 잘 준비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구독 나이스! 첫 판은 저번에 못했던 사보타지 한번 치고, 일단 여러분들 잠깐만, 인사를 제대로 못 들었는데 매칭이 너무 빨리 잡혀가지고 시작을 해야겠네. 잠깐만, 물 좀 마시고 출발하자. 물 좀 마시고. 잠깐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잘 들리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7월 31일이 지나서 어제 휴방이었죠. 어제 휴방이었는데 어제 잠깐 좀 그게 있었어가지고 갑작스럽게 휴방이 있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 한번 드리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한 말씀 드리고 출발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8월 1일, 8월 1일의 첫 출발, 8월의 첫 출발이죠. 오늘 재밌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방 문자 여러분들 호두님, 그리고 레온고님, 샴푸님, 먹냥스님, 닉대충님, 향호님, 그리고 늘새님, 옹크리님, 그리고 늑대님, 그리고 꽃주인님.
첫 출발.
아니 늘새님이 또 이렇게 5,000 치즈를 첫 출발이시라고. 늘새님, 아니 이거 이렇게 또 첫 출발을 기분 좋게 5,000 치즈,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제 또 휴방하고 왔는데 이렇게 또 기분 좋은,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보실 때 재밌게 보실 수 있게 제가 꼭 웃음 한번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시작부터 이렇게. 그리고 또 일단 인사드리면 꽃주인님, 후임님, 그리고 5678님, 인성님, 그리고 레온고님, 그리고 나인님, 벨라님, 그리고 예시카님, 쿵해쭈님, 의옴님까지. 여러분들께 일단 잠깐 게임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제 그게 아니라 그 아버지가 좀 더위를 드셨나봐. 뭐야, 킬러 뭐냐 이거. 각도네. 잠깐만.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좀 휴방을 급작스럽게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에게 좀 양해 더, 근데 막 심한 건 아니고 몸살기처럼? 그래서 어제 휴방을 급작스럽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걱정을 하셨을 것 같더라고. 걱정을 하셨을 것 같아. 그래서 또 너무 걱정을 제가 끼쳐드린 게 아닌가. 그래서 어제 제가 좀 아무튼 병원도 다녀오고 그리고 옆에서 좀 상황을 지켜보느라고 방송을 켤 여력이 안 됐었습니다. 어제 갑작스럽게 아무튼 휴방을 해서 여러분들께 죄송한 말씀을 한번 드리고 가요. 약간 많이 심한 건 아니고 몸살처럼 더위를 드신 거죠. 그러니까
림스가 잘못했네.
감자님 어서 오세요.
장착식 에어컨 197만원짜리를 안 사드렸네.
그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좀 자세하게 들어보니까 자동차 있죠, 자동차. 자동차에서 이제 좀 더운 데서 오래 계셔가지고 자동차 실내에서 에어컨을 틀었다 안 틀었다 했는데 그 순간적으로 좀 더울 때 있잖아. 그때 더위를 쫙 쬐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더위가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자동차 그게 또 빡세잖아요, 여러분들. 더위가. 야, 우리 다 흩어져 있다 일단. 애시리아님 어서오세요.
림스님 가족분들은 언제나 건강이 우선입니다. 림스님은 방송이 우선이에요. 화이팅.
왜 나만. 저는 건강이 좀.
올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요. 예, 게임 이거 날아가는 수 있다.
방송해라 유기체.
아, 그래서 이제 그래도 좀 적당히 좋아지신 것 같아. 여기 안 거는가? 원감인데 여기 왜 안 거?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서 걱정하시지 말란 말씀을 드리고 한번 갑니다. 2대8 살인마 1킬당 5천 바로 가겠습니다. 야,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발전기가 노발이라는 건데. 힐 좀 해줄게, 힐 좀 해줄게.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레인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자동차가 거기서 더위를 드신 것 같다 하시더라고. 아, 자동차에, 그러니까 운전하신 게 아니라 그 뒷좌석 쪽에 타고 계셨는데 에어컨을 틀면 시원한데 안 틀면 갑작스럽게 기온이 올라가잖아. 그래가지고 차에 뒤에서 좀 계신 게 그 원인일 거라 짐작하시더라고. 아무튼 뭐 심한 게 아니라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그 몸에 그게 막 기력도 허해지고 헛구역질 좀 아주 멀미나는 것처럼 그런 증상도 좀 있었고, 그리고 머리 두통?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어제 안 좋으셨어가지고 상당히 제가 옆에서 지켜봐야 되는 그거긴 했어요. 아무튼 잘 나아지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댓글로 많은 분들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죄송하고 감사했었습니다. 매일님 반가워요. 열심히 방송하셔서 에어컨 하나 놔드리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2대8 덕후로 신나게 즐기다 방송 보러 왔어요. 아이, 잘하셨어요. 예, 아무튼 심한 게 아니라서 어제 제가 좀 경황이 없어서 급하게 그걸 썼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오늘은 제대로 한번, 내 생각엔 탈출은 첫판에 약간 요원할 것 같긴 한데 잠식을 먹었는데 내가 못 와, 킬러가 역시 캠터의 명수답게 삼각도는 캠터의 명수죠. 아, 그래서 어제 그 와우, 우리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죠 저희? 약간 날아간 것 같은데 이거 원감 맞을 거 아니야 이번엔. 원감을 안 치네? 뭐지? 일단 한번 가봐요 끝까지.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폭풍현실에 한 대 맞았는데, 아, 이게 발전기가 애초에 이렇게 돌아갔어야 되는데 또 캠터 할 거란 말이지 이거. 페트롤 치고. 어우, 탈리타 어그로잖아. 가야지 이러면. 내 생각에는 갔다 또 올거리고.
내 개구로 나가는 게 낫겠지, 그치? 아, 사보하면 게임이 항상 이렇게 되네. 그 개구 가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저 친구가 뽑는 거 보고 안 거야. 왜냐면은 내가 나라도 살라고 하는 거야. 나라도 살라고 저 친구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딱 봐도 뭐 뻔하죠. 이거 알면 핵임. 이거 알면 핵임. 아이, 걱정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내가 개구쌈 치기싸니 이거 사보타지 좀 멋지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첫 판에 여의치가 않군. 상당히 빡센 게임이에요, 처음부터. 2대8 모드 바로 한번 보여드리고 무빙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그로가 안 끌려서 말이지. 개구 도전! 오늘 나의 운을 가늠해본다. 홍냥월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개구 간다. 캐리. 아, 또 탈출이네 이거. 따라란딴딴. 여러분들, 오늘의 운은 극상. 오늘의 운은 극상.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보였습니까? 개구 운 확인. 감자님의 멋진 미션. 2대8 살인마로 1kill당 5,000원 미션. 듀오 킬러가 킬 먹은 건 인정 X. 이건 어떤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총 킬수가 아닌 거죠? 총 킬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 3걸째를 지어야 되는 거지, 결착을. 코마리님 반갑습니다. 막 1걸, 2걸 하는 거는 상관없고 내가 마지막으로 3걸 세 번째 마무리 친 것만 킬로. 오케이, 인지 완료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멋있게 보여드려야지. 잠깐 2대8 바로 지금 사람 많을 때 빨리 매칭 잡아서 멋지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무빙치기 미션도 지금 좋은 미션 주셨기 때문에 오늘 다 보여드려야지. 오늘 이분은 아무튼 배그입니다. 아마 다음 주중에 이제 슬슬 새로운 게임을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배그 또 기대해 주시는 말씀과, 아, 또 2등 했잖아. 엊그저께. 그저께죠, 그저께. 그래서 아무튼 네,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 어제 걱정을 끼쳐드리고 좀 휴방을 해서 죄송하다 말씀, 그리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해요.
원래 이번 주 로또 1등 될 림스의 운은 첫판 개구로 치환되었다. 이번 주 1등 운은 제가 받아갑니다.
이번 주 1등 운은 제가 받아가면 감사 감사.
기역시옷 기역시옷.
그렇게 말하면 안 됨.
저렇게 말하면은 복 달아나서 안 될걸? 내가 된다. 맞아, 오늘 목요일이구나. 슬슬 슬슬 로또를 한번 구매를 해야겠군. 제가 로또에 당첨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로또 운 하면 나거든. 이것만큼은 제가 또 좌시할 수 없지. 로또 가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말씀드리면 제가 얼마나 운이 좋느냐. 저번에 꿈을 꿨어요. 이거 방송에서 제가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꿈을 꿨거든. 근데 꿈에 거짓말처럼 숫자 6개가 나온 거야. 숫자 6개가 나왔거든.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로또다 해서 가족들한테도 말 안 했어요. 그대로 가가지고 나온 숫자 6개 그대로 로또 그 번호 그대로 5개인가 10,000원어치인가 샀습니다. 10개인가 5개 샀어요.
로또는 뭄승 칼찌나 당첨되라.
5,000원어치인가. 칼찌나 당첨되라고? <laughs> 이게 2대8에 칼찌 없음. 그래서 굉장히 기대, 그 같은 번호로만 다 샀어, 로또를. 당첨날 밝았습니다. 번호 확인. 번호 자체가 아예 한 개도 안 맞아. 그래서 그때부터 꿈꿔도 로또 사러 안 감. 돈 날려가지고. 아예 일자 한 자도 안 맞어. 한 자도. 하나 맞을 줄 알았거든. 꿈에 그렇게 6개 숫자가 제대로 대놓고 나왔단 말이지. 이건 누가 봐도 내 생각에는 아, 이거는 조상님이 도우시는 거다. 드디어 나도 신기가 내려오는구나. 근데 번호 자체가 아예 근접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그때 아마 로또를 찢어버렸을 거야. <laughs> 파워볼이었는데 로또를, 아니야, 파워볼 아니었을 거야. 6개. 아, 꿈에 나온 숫자 빼고 하라고? 너무 슬픈 거 아닙니까? <laughs> 내일 저 생일인데 아, 그래, 생일이세요? 오! 아, 생일이시면 또 축하를 안 드릴 수가 없네. 아, 그러면 3시간 있다 생일이시라는 건가? 아, 이것도 노래 한 소절 불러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아리엔샤님 반갑습니다. 아, 또 감축할 일이 미리 축하드려요. 림스님 특제 생일 노래 한번 말아주시죠. 아, 한번 좀 이따가 제대로 12시 쉬면서 가야겠는데? 그러면 그거 하자. 제가 여러분 요새는 생일날 이거 한다며. 요즘 여러분들 생일 노래 MZ에서 MZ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아시나요? 요즘 생일 문화 좀 알려드릴까? 생일날에 요새 이거 한다 하더라고. 여러분들 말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검색 중. 이거 아시는 분 있을까 모르겠다. MZ세대들이 생일 때 이거 한다 하더라고. 간편하게 지키는 온라인 보안. 여러분들 생일이든 생일이 아니든 항상 여러분들의 보안을 지켜줘야죠. VPN으로 추적 없이 웹서핑을 즐겨보십시오. 안티바이러스로 장치를 보호하고 올인원 앱으로 개인정보를 보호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철저한 연결 보안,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여러분들의 인터넷 서핑 기록, 그리고 뭐 갖가지 해킹 공격, 이런 위험 요소로부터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단 하나의 솔루션, 서프샤크.
나의 생일 광고로 대체되었다.
24시간 7일, 24시간 일주일 연중 무휴 지원. 그리고 게다가 완벽한 여러분들의 디바이스가 보호가 된다. 그래도 제가 한 개 말씀드리는 게 서프샤크 구독 하나만으로 여러 대 장치에서 동시에 <laughs> 아니야.
생일날 VPN을 키는 수상한 사람.
수상한 게 아니라 그래도 VPN은 원래 킬 때 키는 거야. 가족 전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계정을 만들 필요가 없이 하나만 하시면은 PC부터 노트북, 모바일까지 모든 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정보가 보호됩니다. 인터넷에서 본인의 데이터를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가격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에게 보이십니까? 월 3,600원에 이 가장 standard pack one pack 3,600원이면은 아메리카노보다 싸다. 여러분들에게 뭐 2,700원 코스도 있고 원하시는 코스로, 그리고 림스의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플러스 4개월 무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VPN은 서프샤크. Yes! 또 이거 익명님께서 구독을 37개월 구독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 늘 구독해주신 만큼 림스의 더 힘이 증가하는 것만 같습니다. 항상 오시면 제가 기분 좋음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구독! 나이스 샷!
당신의 소중한 하루 3,900원으로 대체되었다.
당신의 소중한 하루 3,900원으로 대체되었다. <laughs> 왜 남의 생일 때 VPN을 키시는 거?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잠깐 광고 타이밍이 맞아서 <laughs> 보여드린 거잖아. 아무튼 생일 축하는 제가 잠시 뒤에 드리겠지만 미리 좀 말씀드리면 내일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생일날에는 좀 맛있는 거, 또 마침 지금 복날 그 중앙이니까 원기 조식에, 원기 회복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죠. 내일은 영양가 있는 막 삼계탕이라든지 이런 좀 S급 음식들 좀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2시에 나가실 거라고요? 아, 아무튼 지금 미리 미리 그래서 축하드리잖아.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니까 내일 분명히 운이 좋지 않으실까. 기분 좋은 일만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생축 생축! 아, 운기 조식이 아니라 제가 요새 그거 봐서 그래. 화산귀환 봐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네이버 웹툰 1등은 화산귀환입니다. 화산귀환 진짜 어마어마하게 재밌음. 안 보신 분들 있습니까? 화산귀환 봐라 여러분들. 진짜 진짜 천하제일 웹툰이다. 화산귀환 능가하는 거 없습니다. 수요일 웹툰이거든요. 화산귀환 미만잡. 제가 한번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화산귀환은 재미가 없을 수가 없어. 혹시 안 보신 분들 있으면은 한번 속는셈 시간 봐보세요. 수요일 웹툰 화산귀환. 앨리스님 반갑습니다. 느리다고 뭐라, 아니, 그게 소설이랑 비교해서 느린 거야. 웹툰 자체가 또 이제 재밌습니다. 워낙 그림 퀄리티가 좋아요. 그거 막 그런 무협 막 꽃 피어나고 공격 이렇게 유려하게 하고 그림체 자체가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림은 절대 아니야. 퀄리티가 굉장히 고퀄리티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고 보시면은 진짜 S급 작품입니다. 세토님 반가워요.
소설이 너무 빠를 뿐이야. 웹툰도 상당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데 이걸 말씀드릴 수가 없네. 또 재밌는 게 그 육아일기 재밌고요. 여러분들이 그 작가님의 육아일기 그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제가 몇 개 웹툰을 좀 보유하고, 그 재미난 웹툰을 알고 있는데 그 정도? 여러분들은 어떤 웹툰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게 다 재밌더라고. 시청자분들이 저번에 추천해주신 거거든. 근데 다 괜찮은 것 같아, 작품이. 아무튼 저는 화산귀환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막, 아, 내가 볼 게 없는데 뭐 재밌는 거 없나? 그러신 분들은 한번 시작해보면 좋은. 아, 저도 2대8 하죠. 2대8 킬러 매칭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막상 잡히면 재밌어요. 그리고 지금 킬당 5000 치즈의 대박 미션을 제가 8kill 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4만 치즈의 초S급 미션. 오케이. 이건 제가 종구를 한번 봐도 알겠죠? 박살을 내겠다 이겁니다. 아예 그냥 도륙을 내버리겠습니다.
동자공 익히고 최강으로 허세 잡는 림스 vs 이상한 거 익히다가 살려달라고 구걸하는 림스 둘 중 뭐가 맞을까요?
아, 저는 여러분들 전자 쪽이지. 저는 막 구걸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이제 저는 약간 협의를 이끄는 그런 느낌의 캐릭터잖아, 그죠? 여러분들, 제가 마무리 지은 생존자당 5000 치즈의 대박 미션을 1try입니다. 이번 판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죠. 하나하나 잘 봐야 된다. 하나하나 잘 봐야 돼. 왜냐면은 내가 막팔 쳐야지 인정이 되거든. 여러분들도 잘 카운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팬더님 반갑습니다. MMR 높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우리는 아무튼 얘네들 잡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종구와 양념치기 좋은 것 같지만 막상 양념도 치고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막타치기도 나쁘지 않을 것. 게다가 친구들이 지금 레디를 마침 끝냈으니까 출발하기 딱 좋겠네요. 여러분들, 마무리 지은 생존자당 5000 치즈의 대박 미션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Right now. 출발! Get it? 정보! 의외로 림스는 살인마 MMR이 높다. <laughs> 의외가 아니라 대놓고 높죠. <laughs> 여러분들 맨날 그렇게 살인 터널링을 해야 되는데 안 높을 리가 있나? <laughs> 살인 터널링 하지 마세요. 그냥 실력을 키우는 게 좋습니다. 아자로 프로 가다. 너흰 다 죽었다. 가자. 들어가서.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빨리 내가 빨리 가줘야 돼.
막타충 림스 파이팅!
빨리! 죽여!
Good job! 나쁘지 않네. 착집 안쪽에 있을걸 애들? 안 하지 뭐.
정보 사람 폭 4개 든 뉴비가 림스보다 탈출률이 높다.
Yes, baby! 아이, 절대 아님. 그렇지. 와, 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걸 안 내려? 열받네 좀. 차주고. 토구가 잘하네요 그래도. 제플 해도 돼. 일단 1pick 1걸, 2pick이 2pick도 1걸 생각해놓고 이거 풀고. 이거 내리신다? 오케이, 가자. 나만큼 나쁘지 않아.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이야! 열받게 하네 아주. 1pick이랑 2pick이 1걸씩. 와, 나 마우스 이상해지긴 했다. 마우스가 막 지맘대로 풀려. 내가 원할 때 안 풀리고. 나 마우스 바꾼다. 아니야, 나 훨씬 안 하고. 와, 큰일 나긴 했는데 지금? 마무리 짓는다는 생각하니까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발전이 좀 빠르다. 2pick, 2pick. 얘 마무리 해야 돼. 얘 이걸이거든? 이런 애들을 먼저 잡아야 돼요. Yes, baby! 안대로니 반갑습니다. 발전이 좀 빨라. 나 지금 나 혼자 1걸 했거든? 이거 바로 tunneling 해야 돼요. 구하는 거. 어딘지 보고. 여긴가 보다. 일단 한 대 때리고. 아, 뭐 스프린트를 모아. 와, 다 스프린트 모으는 거 봐라. 잠깐만, 일단 나는 스티브 좀 찾을게.